무슨 일이에요? 설마 미국 가겠다는 말을 하려고 갑자기 나타난 건 아닐 테고.
네, 미국에는 가지 않을 겁니다.
왜? 한바다에서 지내기 힘들지 않아요? 잘해주던 멘토는 아프고 선배 변호사는 괴롭히고 사내 연애도 깨지고.
저는 흰고래 무리에 속한 외뿔고래와 같습니다.
왜 뿔고래요?
위턱에서 앞쪽으로 길게 나선형으로 뻗은 엄니가 있어서 외뿔고래라고 부릅니다. 그 모습이 마치 유니콘의 이마에 난 뿔처럼 보입니다.
지금 무슨 말 하는 거예요?
길 잃은 외뿔고래가 흰고래 무리에 속해 함께 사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. 어느 다큐멘터리에서요. 저는 그 외뿔고래와 같습니다. 낯선 바다에서 낯선 흰고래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. 모두가 저와 다르니까 적응하기 쉽지 않고 저를 싫어하는 고래들도 많습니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게 제 삶이니까요. 제 삶은 이상하고 별나지만 가치 있고 아름답습니다.